강릉시 구정면의 사유지 임야입니다. 인근 주민을 위한 마을 상수도 시설이 설치돼 있습니다. 지난 1976년 설치된 것으로 추정되는 이 시설은 무단 훼손할 수 없는 공공시설물이지만 당시 땅 주인도 모르게 지어졌습니다. 사실상 불법 건축물인 셈입니다.
토지 소유자한테도 물어봤더니 토지 사용을 해준다는 자기가 승인을 해준 사실도 없고, 그래서 이제 강릉시에다가 제가 원상복구를 해달라고 그렇게 제가 민원을 제기했었어요.
2015년 이 땅을 산 뒤 강릉시에 시설물 철거를 요청한 김 씨. 강릉시는 전 토지 소유주가 사용부지를 마을에 무상 임대했다며 원상복구는 어렵다는 답변을 문서로 보내왔습니다. 하지만 이 문서는 사실이 아니었습니다. 정보공개 청구 결과 토지 사용 동의서나 건축물 관리대장 등 시설물 허가 관련 어떠한 자료도 없었습니다.
토지 사용을 승낙을 받은 임대를 받은 거 전혀 정보가 부존재하는데 이게 도대체 앞뒤가 안 맞고 행정이 정말 어떻게 이럴 수가 있는 거죠.
이후 토지 매입 등을 약속했지만 3년 넘게 묵묵부답이던 강릉시. 관련 공무원들이 교체되면서 최근 뒤늦게 대책 마련에 나섰습니다.
장기적으로 지방 상수도를 공급하는 원칙을 하고 있고 또 토지 소유주 입장에서 의견도 저희들이 적극 반영해가지고 토지 매입이 가능한지를 절차를 검토 중에 있습니다.
하지만 관련 절차가 지지부진하자 땅 주인은 최근 공무원들을 검찰에 고소하고 감사원 감사도 청구했습니다. KBS 뉴스 박하얀입니다.